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슬림 센서 휴지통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자동 센서 기능 덕분에 손으로 열 필요 없이 쓱 열리는 게 진짜 편리해. 9리터 용량이라 쓰레기 많이 버려도 걱정 없고 리필 봉투 교체도 간편해서 관리하기 쉬워. 디자인이 깔끔해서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리고 뚜껑형이라 냄새 차단도 완벽. 이젠 쓰레기 버리는 것도 즐거워졌어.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KUAHAI 자동 센서 쓰레기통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이건 진짜 편리해. 18리터와 15리터 2개 세트로 화장실에 딱 맞는 사이즈야. 센서가 있어서 손도 안 대고 열 수 있으니 위생적이고 기저귀 냄새 차단 기능도 짱짱해. 디자인도 깔끔하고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려. 더 이상 쓰레기통 때문에 스트레스 받을 일이 없겠지? 너무 좋아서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쿠팡에서 스패로우하우스 인포벨 자동 센서 휴지통이 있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20리터 용량의 뚜껑형 디자인이라 깔끔하게 쓰기 좋고 화이트 계열 색상 덕분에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자동 센서 기능이 있어서 손이나 발로 열 필요 없이 아주 편리해. 쓰레기를 버릴 때마다 세균 걱정 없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듦. 이런 휴지통 하나면 집안 분위기도 업그레이드 되니까 마음에 드니깐 별 5개.